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찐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 한미반도체 핵심 포인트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자, 오늘 육십 일선에서 딱 하락이 좀 멈춰주는 모습이죠. 거래대금도 오백삼십억 좀 짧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하락이 계속될 거다, 이제 끝났다 라고 얘기하지만 찐 대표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끝이 아니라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 가장 중요한 이유를 보시면 여러분들 재무 차트만 보더라도 이번 연도 매출액 오천오백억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오천육백억의 두 배, 일조 이천억을 지금 발표를 했어요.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실제로 공시를 통해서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이천이십오 년 매출 목표를 일조 이천억 원, 이천이십육 년은 이조를 그냥 발표한 게 아니겠죠. 엄청난 계획과 가능성을 보고 공시를 통해 발표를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자사주 매입도 역대 최대치로 많이 했고 또 북미 법인까지 설립을 한다 하면서 기존의 에스케이와 팔 년 동안 동맹했던 이 공급의 계약을 그대로, 그죠? 뭐예요? 독점은 아니더라도 공급을 유지하면서 이제 고객사 다변화로 해외 마이크론과 함께 비중을 늘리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회사는 매출과 실적으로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오천오백팔십억이면 이천이십오 년 일조 이천억, 그죠? 이천이십육 년 이조까지 얘기를 한 만큼 지금 이렇게 눌러주는 저평가 자리는 뭐다? 우리한테는 완벽한 매수 기회죠. 그래서 고점 이십만 원짜리가 지금 쭉 해서 여기 보시면 육만 원대까지 내려갔다가 이 파동이 아직 안 끝났어요. 그죠? 상승의 파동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수급도 같이 보셨을 때는 외국인 기관계 매도를 하지만 그렇게 물량이 많이 안 나가죠, 여러분들. 연기금도 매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증권사 마찬가지로 제이피모건 매도를 하고 있고, 그죠? 메릴린치 매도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신한투자가 바닥에서 또 매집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시 상승에 대한 기회로 바뀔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찐 대표와 함께 우리 한미반도체 지금 어떤 흐름인지, 누가 주포 세력인지, 또 어떤 매매 전략이 필요한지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댓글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정도만 꼭 한 번씩만 간단하게 감사 아니면 응원이라고 응원해달라고 한 번씩만 써주세요. 이거 하나하나가 영상을 정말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한미반도체 자 분석할 텐데, 일단 한미반도체는 이 저점의 자리 여기 보시면 이런 저점 자리, 그죠? 여기가 나왔을 때마다 눌러주면 뭡니까? 매수하기 좋은 자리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저점을 형성하는 거고, 반대로 고점 자리를 형성하는 요 포인트를 보시면 항상 주가가 고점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적어도 지금 매수하는 범위가 저점 범위라고 했을 때는 완벽하게 뭐예요? 우리한테는 매수하기 좋은 자리니까 찐대표 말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은 반등을 크게 먹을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실적이랑 지금 수급 그리고 자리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매력적인 자리고, 또 가뜩이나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때요? 삼조 칠천억이라는 엄청난 거래대금, 이거 오 년마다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거래대금을 하루 만에 만들면서 하락을 만들고 그 다음날 어떻게 지지를 해줬죠. 얘도 과한 하락이에요. 과한 하락. 왜냐면 지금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하락한 이유가 뭐냐면 에이치비엠 물량 확정까지는 주가 노이즈 계속된다. 사실 이것보다는 지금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무죄로 인해서 분위기를 타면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에 대한 공급 얘기도 나오고, 그죠? 반도체 회복도 나오면서 지금 팔만 팔천 전자, 즉 다시 간다라는 희망이 좀 생기고 있어요. 한데요, 기술적으로 한, 삼성전자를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육만 칠천팔백 원 자리에서 저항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주면 육만 천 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뭡니까? 그래요. 삼성전자가 잠시 너무 과하게 올라간 만큼 눌러준 다음 올라가는 동안 다시 밀렸던 에스케이하이닉스에 힘이 들어올 거고, 그러면 다시 반도체 관련주들, 한미반도체 또한 바닥에서 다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라봐야 되는 시각은 뭐냐면 결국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시장을 지금 주도를 하고 있고, 내년부터 공급 과잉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면 보세요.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서버 시장에 심각한 병목 현상이다 해서 엔비디아 쪽에서 뭘 만들든 간에 수요가 충, 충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규모이기 때문에 미국 기업들도 현지에서 생산을 지금 해도 모자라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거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더 공급을 해야 불균형을 그나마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에이치비엠 단계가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이도 어떻게 보면 지금 완판돼서 공급이 부족한 상태고, 에이치비엠 포 이제 하반기부터 생산을 시작했는데 이 생산도 결국에는 한미 반도체가 가장 먼저 출시하고 생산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도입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그래요. 이제부터 경쟁이 시작이 되지만 아직도 수요가 너무나 많고, 지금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것도 퀄 테스트 있죠. 퀄 테스트도 아직 발표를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 에이치비엠 포를 적용을 해서 한미반도체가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에이치비엠 포 티씨 본더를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사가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따라오기 힘들다라고 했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따라가려면 적어도 일, 이 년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에이치비엠이 뭐냐라고 하시면 엔비디아가 만드는 그래픽카드에 에이치비엠이 들어가고 이 에이치비엠을 공급하는 회사가 에스케이랑 마이크론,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는 조금 버전이 낮아요. 그죠? 사 세대. 그리고 지금 오 세대 공급하겠다라고 하고 있지만 이미 오 세대는, 오 세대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미 끝난 상태다. 그리고 이 에이치비엠에 들어가는 디램, 디램을 십이 단, 십육 단 쌓아 올리는데 이거를 쌓아 올리려면은 결국엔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 장비가 필요한 만큼 한미반도체가 이 티씨 본더, 특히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시장에서는 구십 퍼센트를 지금 점유를 한 상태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도 이제 구십오 퍼센트까지 점, 점유, 점유할 수 있게 벌써, 그죠? 벌써 뭐요? 가장 빨리 에이치비엠 포를 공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파이브까지 시장 점유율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엄청나게, 예? 기회일 수밖에 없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그럼 뭐요? 그래요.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아무리 날고 뛰고 했던 삼성전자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관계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한미반도체 주가를 본다면 지금 매수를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 파동 안에서 움직이는 이 주가를요, 여러분들 꼭 고점에서 매도 잡으시고 저점에서 매수 타점 계속해서 제가 도와드리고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 제 구독 채널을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 좀 참여를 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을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은 미리미리 타점을 제가 문자로 별도로 남들보다 빠르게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참여하셔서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이오 제 연락처 보이죠? 연락해 주시면 제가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 미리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빨리 대응하실 분들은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만큼 지금 한미반도체는 뭐다? 저와 함께 내기하면서 찐 대표가 말한 자리에서 상승이 진짜 나오는지, 또 고점에서 하락이 나오는지, 또 지금 뭐예요? 제가 매수 타점을 미리 드렸죠, 여러분들. 그죠? 지금 여기서 진짜로 횡보하고 상승이 나오는지 그거 비교하시면서 같이 우리 한미반도체 끌고 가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외국인 순매수량, 기관 순매수량을 보면서 세력들이 얼마나 비중을 갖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면 지금 현재 상승이 났던 요 파동부터, 파동부터 지금 기관들이, 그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여기서 매집을 쭉 해서, 그죠? 빨간색이 더 많죠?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계속 매집을 좀 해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 매집량이 적어지면서 여기서 좀 하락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던 거고, 그죠? 맞죠? 반대로 외인들은 어떨까요? 외인들도 보시면 여기서, 그죠? 여기 올라갈 때는 외인들이 많이 팔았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외인들이 공매도이기 때문에, 공매도, 여러분들 공매도. 공매도 뭡니까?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눌러주는 애들이에요. 주식을 빌려서 나중에 상승할 때 갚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시면 기관들은 꾸준히 매수를 하는 반면에 외인들은 꾸준히 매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게 진짜로 공매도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뉴스도 나왔어요, 여러분들. 우리 코스피 뛰자, 공매도, 에스케이하이닉스 뿐만 아니라 에스케이씨나 한미반도체 집중 타겟을 하고 있다. 웃기죠? 실적도 좋고 자리도 좋은데 못 올라가는 건 결국 공매도에 집중 타깃이 됐기 때문에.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크게 올리려고 지금 물량을 터는 게 이 외국인과 같은 계좌를 쓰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사월 구일부터 지금까지 이 공매도들 있죠. 얘들의 증권사 계좌를 딱 보시면 정확하게 공매도들만 남아있어요. 매도를 한 게. 얘들이 매집하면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신한투자. 볼까요, 한번? 자, 한미반도체 칩니다. 그리고 한 달짜리 누르고 해볼까요? 그러면 칠월 십육일. 자, 여기 보이죠? 몇 개입니까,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열네 개가 지금 보세요. 오월달, 유월달, 오월달, 삼월달에서 삼, 사, 오 쫙 들어오는 거 보이죠? 여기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그죠? 메릴린치, 신한투자, 제이피모건, 미래에셋 다 있죠, 여러분들. 맞죠? 볼게요. 아까 제가 뭐였어요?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신한투자. 보이시나요? 얘들. 얘들이에요, 범인이. 그죠? 그래서 얘들이 지금 어느 순간 여기서부터 매집을 시작을 한다. 뭐예요? 상승하겠죠. 그럼 볼까요? 칠월 십팔일 아직 매집도 안 하고 매도만 하고 있다. 근데 매집, 매도량이 작아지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얘들이 넘어가는 순간 아, 상승하겠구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매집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못 믿겠다? 그러면 매집 안 하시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이 흐름을 조금만 예측을 해본다면 지금 최악의 경우 여기 팔만 삼천오백 원까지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팔만 구천 원을 깨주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일단은 살짝 이탈했기 때문에 이게 진짜 이탈인지 아닌지는 아직 육십일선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를 좀 보셔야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가 없다. 왜냐면 이미 앞에 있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세력들이 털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터는 순간 또 내려갔다가 더 많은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에는 세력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저점을 높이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진 않았겠죠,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십일선을 이탈을 했다라는 건 우리한테는 매수 기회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지금 보시면 오케이, 나쁘지 않은 자리고 자리고 지금 가뜩이나 바닥 범위에 절정을 찍었어요, 여러분들. 그죠? 이렇게 찍었죠? 그럼 뭡니까? 여기 붙어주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거래량이 다시 늘어나고 있고 힘이 다시 들어오면 상승은 계속 갈 거다. 그래서 전고점까지 돌파해야죠, 여러분들. 그죠? 주봉 차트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명확하게 흐름들이 예측이 되고 있는 부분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우리 한미반도체 놓치면 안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지금 분위기도 다시 좋아지고 있어요. 에이아이 경쟁력, 하이브리드 공장 건축 투자한다 하면서 칠월 십팔일 기사도 나오고 있고, 또 엘지전자도 티씨본더 진출 검토한다고 했는데 엘지전자가 티씨본더 라이벌로 이제 떠오르고 있죠. 근데 얘네들도 지금 시장에 진출하려면 적어도 삼 년 정도는 걸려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 하이브리드 본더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상 하이브리드 bonder를 만들려면 최소 이 년에서 삼 년은 걸립니다. 엘지전자가 들어와서 경쟁을 하는 건 맞지만 지금 향후 이 시장에 진출하는 것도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공장부터 삽을 떠야 돼요. 그죠? 지금 가장 빠른 게 한미반도체가 에이치비엠 포 티씨본더 장비를 업계 최초로 출시를 했고 오월에, 그리고 이거를 생산을 한다면 생산. 생산. 그죠? 가장 빨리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원래 에이치비엠 포라는 이 뭐요? 하이브리드를요, 원래는 에이치비엠 포부터 적용을 하려고 했지만, 했지만 지금 무슨 상태가 됐냐면 에이치비엠 포랑 파이브를 한미반도체가 티씨 본더로 일단은 만들겠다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잘 보세요. 하이브리드 bonder는 일단은 한 대당 백억 이상으로 티씨 bonder 대비 두 배 이상 비싸고, 지금 국제 반도체 표준협의 기구에서 이 에이아이 패키징 두께 기준을 칠백칠십오로 칠백이십에서 오십오를 높여줬어요. 그러면은 에이치비엠 포랑 파이브 생산에 티씨 본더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원래 규격대로 하면은 요 디램을 쌓아서 올리는 에이치비엠을 십육 단까지밖에 못 만드는데 이번에 반도체 협회에서 야, 니네 디램 하나 더 쌓을 수 있게 해줄게 해서 규격을 높이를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하이브리드 bonder는 이 디램을 쌓을 때 연결고리들이 있죠. 이렇게 쌓아 올릴 때 요거를 없애는 기술이 hybrid bonder인데 이게 쉽습니까? 어떻게 이거를 접합하지 않게 띄어서, 예? 하이브리드를 만듭니까? 그게 쉽지 않잖아요. 양옆을 이렇게 만드는 건데 접해서 서로 마주보게 해가지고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예? 이렇게 마주보면서 디램을 쌓는다는 건데 이 층이 없이 이거 연결고리 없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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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없앤다는 거예요. hybrid bonder가 쉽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엘지전자가 만들려고 하더라도 시간이 꽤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에이치비엠 포로 파이브로 충분히 티씨 bonder 가능하고 가격이 두 배 넘는 hybrid bonder를 고객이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하이브리드를 만, 아니 뭐야, 한미반도체가 얘기한 게 아니라 누굽니까? 그래요. 에스케이랑 마이크론 쪽에서 요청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청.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장비가 지금은 필요 없고 에이치비엠 규격도 반도체 협회에서 칠백이십에서 칠백칠십으로 높였기 때문에 그냥 디램 하나 더 쌓아 올린다는 생각으로 보면 되고 십육 단 이상을 쌓기는 한계가 있었는데 이제 십팔 단까지 이십 단까지도 가능한 만큼 여기서 fluxless, hybrid bonder 등 차세대 장비는 일단 필요가 없다라고 한 거고 에스케이하이닉스랑 마이크론에서 이미 신장비 백억짜리 주고 하기보다는 이미 효율도 좋고 수율이 높은 티씨 bonder를 사용을 하는 게 자기들 수익성도 좋고 어차피 전 세계 지금 에이치비엠 부족이라서 그래픽카드를 못 만들고 있는데 당연히 요청을 하겠죠. 그래서 hybrid bonder는 기술 성숙도도, 성숙도도 못 미치고 있기 때문에 양산도 못하는 상황인 만큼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랑 마이크론을 얘기하고 나서 발표를 로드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오히려 한미반도체가 더 시장 점유율을 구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해보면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에이치비엠 포, 파이브를 하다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이미 구십 퍼센트 점유율인데 이거를 지금 삼성전자가 값싸게 제공을 한다라고 해봤자 기술력은 이미 일로 넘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이번 년부터 에이치비엠 포로 넘어가는데 삼성전자는 아직 에이치비엠 쓰리 이 퀄 테스트도 통과 못했다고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에이치비엠 식스도 한미반도체는 hybrid bonder도 개발하고 있고 에이치비엠 포랑 파이브에는 fluxless bonder, 이 하이브리드 가기 전 중간 단계 fluxless bonder도 지금 연구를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공장도 전용 공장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삼십일 내년 말까지 삼백억 투자해서 하이브리드 본더 또 만들 수 있는 전용 공장을 선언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뭐예요? 그래요. 이 분야의 세계 최고 수준이고 현재 이 한미반도체를 따라올 기술력도 없고 엘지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적어도 삼 년 정도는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이 한미반도체의 납품을 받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지금 삼성전자보다 기술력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더 앞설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천이십사 년짜리 요거 가지고 지금 삼성이 에스케이를 쫓아온다. 가격을 낮춰서 공급하겠다는데 발등에 등이 부러졌고 아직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일단 퀄 테스트를 먼저 통과를 하고 말하라고요. 이거 아직 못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열로 넘어가고 있죠. 양산으로. 어차피 하이브리드 bonder 안 하고 그냥 티씨 bonder로 에이치비엠 포 높이 하나 더 만들어서 가면 되니까. 그럼 뭡니까? 한미반도체한테는 엄청나게 이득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저평가된 자리다. 이거 매수하셔야 돼요. 이제 내려올 때마다. 맞죠? 그래서 지금 당분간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좀 내려와서 여기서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갈 건데 지금 뭐예요? 요 자리가 지금 여기 밑에서 매수 기회를 주는 거고 다시 상승할 거고요. 한미반도체는 뭐예요? 여기서도 똑같이 이제 하락이 좀 끝날 거다. 여기서 끝나고 여기서 올라갈 거다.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찐 대표가 지금 이러한 대응도 도와드리면서 하고 있지만 실시간으로 우리 한미반도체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한미반도체 뭐예요? 오늘도 역시 내려갑니다. 육십일선 터치 만들어냅니다. 전략대로 다음 상승 파동까지 인내하시면서 버텨보세요. 절대로 지속적인 눌림이 계속될 수 없는 종목이고 영업 매출 등 실적만 믿고 가면은 어차피 압박하는 공매도의 흐름만 걷어지면 바로 상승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같이 호흡하면서 좋은 종목들 미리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다, 추천받고 싶다 하시면 가족방 이렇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 아이디 보내주시면 제가 이름 확인해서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 면이님, 면이, 면이, 면이 있습니다. 제가 수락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냐면 영상 하단에, 영상 하단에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 있죠. 요거를 누르시고, 네, 누르시고 아이디로 면이 써주시면 되고, 여기에 나는 칠월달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칠월달에 주도주 두 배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니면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공개 안 한 종목을 드릴 거고요. 검색식도 마찬가지로 제가 특별히 수익을 냈던 검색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 잠깐 설명드리면, 자, 상승의 시작이라고 해서 바닥에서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예, 이런 종목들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검색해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을 알려주는 검색식이고, 또 흐름을 끌고 가는 리더라고 해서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 들어오는 것들 포착해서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 이렇게 알려주는 주도주 검색기예요. 그래서 이거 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중복 선택이 가능한 만큼 선택하셔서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여기 성함에도 여러분들 이름 김면희 이렇게, 예? 면희겠죠, 이름 성함이. 그리고 공일공 일일일일 이이 연락처와 함께 한미반도체라고 한미반도체라고 시청한 종목 꼭 좀 선택해서 제출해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무료 혜택 선택 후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설문지도 작성하셨으면은 이제 가족방 입장 링크, 링크를 통해서 입장 대기 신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클릭하시면 입장 대기가 이렇게 걸리니까 제가 이름 확인되면 바로 수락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제로 가짜 가족분들 있기 때문에 정확히 인증이 된 가족분들만 따로 모셔놓고 대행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오늘 찐대표 우리 한미반도체에 같이 정답을 한번 채워보면은 보세요. 어떤 흐름인가? 육십일선 근처에서, 그죠? 다시 반등 기회 잡는 흐름이다. 누가 주포냐? 외인이죠. 특히 공매도 뭐였죠? 제이피, 모건스탠리, 메릴, 그죠? 골드만삭스. 얘네가 지금 같이 움직이는데 얘네가 매수하는 순간 반등이 나올 거다. 어떤 매매 전략 필요하냐? 지금은 무작, 무조건 무조건 분할 매수, 매수, 매수 하시면 오를 거다. 그게 다음 주까지 저점을 주고 팔월부터 좀 상승의 가능성이 커집니다. 왜? 매출과 실적은 거짓말 안 하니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저랑 함께 이렇게 대응 앞으로 하시면서 저랑 같이 구독하셔서 이, 이 종목들 내기도 하시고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비교도 해보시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댓글로 감사합니다 한 번씩만 응원 남겨주시고 오늘 찐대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